오늘 리얼 점사 네, 준비했습니다.
네. 네.
한 남자 인물 준비했고요.
네, 네.
네, 정보 제공해 드릴게요.
네.
1964년 9월 22일생입니다.
예. 용띠네. 60살이에요, 이분이? 근데 이분 뭐냐면 자기가 왕인 줄 알고 살아.
왕.
응. 자기가 군사를 내가 많이 거느리고 살 거야. 나는 돈이면 다 해결해. 재력가? 이렇게 딱 해놓은 거야. 그러면서 이분이 30대, 뭐 20대, 30대 이때는 그냥 다 실린 대로 말해야지 사람 구실도 못한 거예요. 막 이렇게 이제 일명 우리가 말하는 망나니 기질도 있고, 그리고 부모님 그릇에서 밥 먹고 사는 사람이에요, 이분 사주는. 그리고 뭐를 한 가지를 하면 끝을 못 보는 거야. 이거 찔떡 저거 찔떡 막 이래. 이분 사주 자체가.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위에서 잠깐 요거 한마디만 조금 올려다 보면 이제 조상님들 뿌리에서 조금 뭐가 조금 끊어졌다 그래요. 조상의 이제 인연이 돼서 조상님이 덕을 보고 더 좋게 해도 뻗쳐나갈 수 있는 길이 있었는데, 네, 만약에 여기 내부적으로 우리 한국에서 뻗치는 그룹도 있지만 세계적으로 뻗쳐나가서 더 훌륭한 사람도 될 뻔했는데 조상의 길에서 줄기에서 또 끊어진 게 있어. 제가 이제 요거는 잠깐 이제 볼게요. 개인적으로 점사 보러 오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꺾인 부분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분이 정말 옛날에처럼 왕이 이제 좋은 분도 있지만 <laughs> 많이 거느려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자를.
여자를요?
여자를 많이 거느려서 이 방, 이 방, 이 방, 방마다 하나씩 놓고 이쁘다 이쁘다 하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 사주예요.
이분이요?
예. 그리고 이분이 정신 차린 지가, 정신을 차렸다가도 약간 이렇게 흐트러져. 한 3일 지나면 누가 만약 혼냈어. 너 이랬어 저랬어 이렇게 혼내키잖아요. 혼을 내면 한 3일은 가요. <laughs> 그래서 3일 뒤에는 머리가 백지화가 돼. 예, 이분 스타일이 그래. 그러시고 아마 이분 모친께서는 속을 많이 썩었을 거예요. 이 양반 때문에. 그러고 그냥 아빠는 남편, 이제 여기 이분 아빠는 그냥 우리 아들 그냥 어디 이제 이렇게 소문나고 누설나고 왜 이렇게 막 이렇게 뭐지 흉거리 될까봐 맨날 이렇게 감싼 거예요. 이렇게 울타리를 맨날 친 거야. 그러니까 이분이 서다가 끊기고 서다가 일어서다가 주저앉고 일어서다 주저앉고 이런 세월을 많이 살았어요. 40대에는 35, 이제 35부터 40대에는 아마 그냥 기고만장했을 거야. 이분이 막 그냥 나르는 뭐가 보이냐면 나르는 슈퍼맨 같은 게 보이는 거야. 애기 알지? 이렇게 아톰? 옛날 만화같이 아톰 이렇게 하는.
네. 네.
이게 나르는 거야. 막 이 세상에 다 가진 거야. 자기가 여기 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꼭대기에 있었던 거야. 이게 이제 지금 이제 롯데월드의 그 몇 층이에요? 그게? 100몇 층인가? 그거 있잖아.
예, 예.
그 꼭대기 앉아 있는 사람. 자기가 신이냐 하나님이냐, 아 여봐라 막 이러고 이랬던 이제 기운이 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50대에 들어오셨을 때는 기가 푹 죽어서 어디 숨어서 살았던 거예요. 이분이 그런 삶을 살아오지 않았을까? 제가 조심스럽게 이렇게 봐봅니다. 그런데 아버지 그늘이 너무 가렸던 거예요. 부모의 그늘이 너무 가렸다 그래, 이분이. 그러시고 혼자 일어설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이분은. 다리 한 짝이 이제 몸을 신체를 봤을 때 다리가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 근데 이쪽 다리는 없어. 이게 맨날 안 되는 거야. 이게 중심이 없는 거지. 설 수가 없었다 그래. 그 보여지는 걸 그대로 설명을 드리자면 그래요. 그러시고 이제 잠깐은 <clears throat> 부인을 얻어서 살더라도 일부 종사는 못하는, 이제 이분 여자로 쳐도 일부 종사를 못해, 남자분 일부 종사를 못하는 사준 거야, 이분이. 왜냐면 잘 살게끔 안 놔둬요. 막 지구 흔든단 말이야. 왜 그러냐면 아까도 조상님 얘기했듯이 조상 없이 우리가 어떻게 태어났을 것이며 조상이 잡아주셔야 되는데 이분의 조상에 잡아줄 수가 없었다 그래. 그래서 끝도 안 좋았을 거야. 이 집이 끝이 안 좋아. 처음에는 막 좋았을 수도 군사? 군사력 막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런데 군사를 이끌고 살았다 하더라도 끝이 지금은 너무 안 좋은 거야. 이분네 가족이 그래요. 이분네서 어디서부터 지금 이렇게 샥 꺾였냐면 할아버지, 또 이분네 아버지, 이분의 자식까지는 물살인 거예요. 진짜로. 이 집의 점을 보니까 그래요. 한 구녕에다가 다 쳐넣어도 속이 시원찮잖아. 이렇게 구덩이를 팠잖아. 그러면 이 집에는 여자들이 한이 엄청 많아. 온열에 서리가 된다는 거 알죠?
네.
이 집에 여자분들이 한이 엄청 많아. 한이 서렸다 그래. 그러시고 누워서 계신 우리 돌아가신 분들도 누워 계신 곳이 절대로 편하지가 않아요. 왜? 살아생전에 죄를 너무 많이 지었다 그래. 지어서 이 누워있는 자리가 하나도 안 편해. 따가워. <laughs> 막 어떤 분은 못이 이렇게 거꾸로 맥히갖고 뽀족한 게 울어왔잖아요. 이렇게. 그런 면이 보이고, 왜 그 우리가 꽃 이렇게 꽃꽂이 하면 그 있잖아요. 침봉 같이 이렇게 생긴 거 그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밑이 누워있는데 아프고, 어떤 사람 맨날 그 불 있잖아. 이렇게 그 사극 같은 거 이렇게 찍을 때 보면 햇불 같은 거 막 불로 다 지지고 다니고 이런 게 보인단 말이에요. 이 집에. 그래서 이 집에 집안 내가 자손들이 다 꺾이는 형국이다, 시국이다 그래요. 그리고 구설도 많고, 구설은 둘째, 구설은 끔이에요. 그냥 진짜 목숨도 달랑달랑달랑 막 그래요. 그리고 남한테 이렇게 왜 못된 짓을 많이 했지? 못된 짓 많이 했대. 그리고 가슴에 이렇게 그 우리가 그렇잖아. 진짜 지져서가 아니라 뭐 이렇게 지지는 게 보이는 거예요.
네.
그 여자분한테 몹쓸 행동, 몹쓸 말을 했거나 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여지겠지. 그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게 우리가 머리서부터 발끝까지가 있잖아요.
예.
머리가 안 보입니다. 이렇게.
그게 뭐예요?
머리가 안 보이는 거예요. 엄청 안 좋다는 뜻이지. 이분이, 저가 오늘 이분을 신체를 봤을 때는 머리가 안 보여요. 몸만 보여요. 엄청 안 좋은 거지. 그러시고 죄는 제대로, 죄를 지은 죄는 죄의 값을 받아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물질적으로 이런 죄보다도 인간의 죄가 너무 많아.
네.
인간의 죄가 너무 많기 때문에 글쎄 이분도 참 고달프시고서 앞으로도 사시기가 살 수가 없을 정도로 힘이 들 거예요. 지금 아마 제가 개인적으로 왔으면 잠도 못 자지 막 이렇게 했을 거예요. 이게 끌어가지고 막 암재워요 이분은. 그러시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분 대해서 잘못한 게 이쪽으로 지금 많이 쏠린 상황이야. 위에 선대에서 누가 잘못했던 간에 이분한테 많이 지금 몰려있어. 이렇게 몰려있어 이렇게. 그럼 이분이 어떻게 살겠어? 목숨도 사실 지금 개인적으로 봤으면 목숨 되게 안 좋을 거야. 이게 건강도 건강이고 자신한테 굉장히 안 좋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고 근데 마약이 보여요? 마약 이렇게 써 이렇게 보여.
마약이요?
예, 다이너마이트 같이 마약 이런 거 보이는데 이분네 마약 보이는데 마약이 이 사람하고 무슨 연관이 있어요? 마약이 되는데 마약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렇게 막 있잖아. 헬렐레네 이렇게 막 이렇게 그래서 이래. 여기 누가 이 집 자손이 그러는 거야? 누가 그래?
어, 맞아요, 선생님.
막 이러고 그리고 행설수설 막 이러고 이 눈이 이렇게 풀려가지고 술을 많이 먹었는 사람하고 틀려 이 사람은.
네.
근데 이렇게 빠끔빠끔 팍 이렇게 하는 거 그런 것도 무슨 신종 못하고 보이는데 신종 모드하고 연기 이렇게 막 나는 거 있잖아요. 빠끔빠끔 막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침도 이렇게 주사도 많이 맞았대. 그랬대. 팔이 이렇게 문신 있어 이 사람? 막 문신도 막 보이고 막 이래. 그림 그렸대 몸뚱아리.
아니, 이분 아들.
이분 아들이야?
네.
몸뚱아리래. 이렇게 몸뚱아리인데 문신 막 그림 그려놨다 그래요.
맞아요.
응. 어우, 징그러워. 막 소름이 딱 끼쳐. 그런데 이 사람 아들은 못 살 것 같아. 이러면 30대예요? 40, 30대예요?
아들이요?
예. 20대, 30대요?
잠시만요.
예, 그런데 이 사람 힘들겠어, 살기. 이게 젖어 있어. 그런데 문화에 젖어 있어요, 이 사람 아들이. 20대 후반 아니면 30대 됐겠네?
96년생이네요.
96년생.
20대 후반입니다.
96년생이면은 28살이네.
네.
그치? 난 29으로 봤거든요.
근데 이분이 헬렐 헬렐 이렇게 하고 하 막 이렇게 웃고 다니는 이 실성한 사람 같아. 그리고 이 사람은 사람으로 살 수가 없고 몸에 전이가 많이 됐대. 이 마약으로 몸이 다 전이가 뇌까지.
잠시만요, 선생님.
예.
이거는 시청자가 <laughs> 못 믿을 것 같아서 빨리 누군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누구요?
지금 고 전두환 전 대통령의 아들이신 분이에요, 이분이.
예. 예. 이분이 아들?
네.
60세 말고 아들?
60세 이분이 아드님이고 지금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이제 손자 되시는 분이에요.
아들. 예. 네. 아, 이 마약 이렇게 뿅 간 거?
네.
그럼 손자야?
네.
그러면 3대가 작살났네? 여기지? 2대지. 여기 손자하고 아들하고가 완전히 여기 뭐지? 이렇게 그, 이 집에 노름꾼도 있나 봐. 막 피박 썼대. 이래. 노름을 했는지 피박 썼다는 거예요. 이게 하투판 이러는 데서 피박 썼다 그러는 거 아니야? 피박이라 그래. 막 이렇게 그런 용어 있대요.
네. 네.
그런데 이래. 얘 막 이래. 니네 다 죽었다. 얼렐래? 어떻게 할래? 막 이래. 이거 다 죽었다 막 이래. 그리고 사회의 물을 너무 더럽혔대. 그래? 여기서 그래. 여기서 얘가 우리는 보여지는 거는 잠깐이지만 이 사람, 이 아들이 못할 짓도 많이 했나 봐. 여기도 아버지도 그러고 아들도 그러고 할아버지도 그러고 물론 그랬다 그래요. 그런데 이 죄는 달게 바꿨다 그래. 이 우리 사회에서 뭐 이렇게 감옥 가고 이런 죄보다도 그의 억울한 그런 누명을 쓰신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의 죄를 달게 받겠다 이래. 예, 그래서 이렇게 인간으로다가 태어나도 못 살는 것 같아요.
선생님께서 이제 여태까지 점을 봐주시고 만약 설령 저희가 이거를 약속을 하고 짜고 쳤다라고 해도 가정을 해도 이 미래에 대한 이 점사들이 다 맞았거든요, 여태까지.
네. 네, 네.
네. 네.
감사해.
그래서 이 부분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재밌었어요. 예. 네. 이렇게 보여주는데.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앞으로 좀 어떻게 될지.
네. 앞으로 여기 그 60세 남편, 이게 그 전두환 전 대통령의 아들은 약간 시름시름 그러고 뭐 조사를 뭐를 많이 받아야 될 게 많대요. 뭐가 보이냐면 땅도 보이고, 땅이 좀 많이 보이고 이게 그런 거 이제 보이고 숨은 뭐가 되게 많대.
네.
이렇게 숨겨져 있는 거. 폭탄이 되게 많아요. 폭탄. 폭탄이 여름은 이렇게 팡 터지잖아. 근데 이분의 폭탄이 많다 그러고 이 집 아들은 치료를 받아야 되는 단계다 그래. 치유를 해야 된대. 치유. 그래도 힘들겠다 이렇게 보여요. 좀 안 됐지만 치유를 받아도 힘들 정도로 심각해요. 이게 빨간 줄이 이렇게 있잖아. 우리가 어디 앉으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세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빨갛게 새빨갛게 보여 이 사람이. 새빨갛지 못 빨갛다 못해 그 포도색 같은 포도주색 같은 막 그렇게 보여.
거기에 한 단계를 넘어서서 이렇게 보여져, 이 집이가. 근데 참 개인적으로 봤을 때 참 큰일 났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이렇게 뭐 앞날을 봤을 때는 그냥 꺾인 기운? 네, 이렇게 탁 꺾인 기운. 61에는 더군다나 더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살다가 너무 시끄럽고 하면은 내 목숨 내가 끊을 수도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셔. 그런데 그 지경까지는 안 가야 되지만, 그리고 잘못한 건 밝히고 안 그런 건 안 그렇다 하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어. 그래도 그런데 내 목숨 내가 끊는 거는 없어야 되시겠지 않겠어요? 아마 사람 미워도 그렇게 보여지는 거 봤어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